네, 6단원 7번 문제풀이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거 밑에 좀 체크하면서 이렇게 해야 되겠다. 자, 3차함수 fx의 도함수 y는 f'x, 즉 2차가 0이 되는 x값이 0, 2였던 거네요. 넘어가겠습니다. 아이고야. 넘어가겠습니다. 예, 그래서 아예 그리고 시작할게요. 즉, 최고차항의 계수는 양수고요. 예, 종친다고 잠깐 스탑했습니다. 최고차항의 계수는 양수였고요. 왜냐하면 2차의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였으니까요. 그죠? 그 다음에 f'x가 0이 되는 x값이 서로 다른 두 값 0, 2 나오게 되는 거니까 3차 함수의 가장 보편적인 모델이 나오게 되고요. 여기가 얼마라는 거고 0이라는 거고 여기가 얼마라는 거다? 2라는 거다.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 이제 기역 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기역 같은 경우는 f의 0이 0보다 작다. 즉 얘가 x축보다 아래에 있다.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f의 0의 절대값 쉬운 값 한 요 값이 되겠고요. F의 2의 절대값 쉬운 값 이런 값이 되게 될 거고요. 당연히 얘가 크다 맞는 얘기입니다. 되셨어요? 두 번째는 F0 곱하기 F2가 0보다 같거나 크면, 즉 얘네들이 0이 나오려면은 0보다 같거나 크다 얘기하죠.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아, x축이 어떻게 있거나 요렇게 있거나, 엄마야 그냥 끌게요. X축이 요렇게 있거나 아니면 요것보다 아래에 있다라는 거죠. 그래야지 F0 곱하기 F2가 0보다 같거나 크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또 두 가지 다른 형태도 있습니다. X축이 그죠? 요렇게 있거나 여기에서부터 위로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되셨습니까? 만약에 그러면은 요 첫 번째 단계라면은 즉 붙어 있을 때도 뭐 아래에 있을 때도 우리가 절대값 fx였던 거니까 얘를 꺾어 올려주시면은, 그러니까 요 경우 1번 경우 2번 경우 요렇게 그려볼게요. 꺾어 올려주시면은 이러한 형태가 나오게 되고요. 그죠? 어딘가에서 뭐 꺾여 올라오는 거는 상관없지만은 그렇게 되고 절대값 fx가 x는 a에서 극소인 x값 개수는 하나, 두 개 나오는 겁니다. X축이 더 아래에 있었다라면요, 여전하죠. 그냥 이렇게 꺾여 올라가게 되는 거니까 x축을 기준으로 극소인 점 여전히 두 개 나오게 됩니다. 근데 여기 1번 경우에, 죄송합니다. 2번 경우에 따르면 어떻게 되는데요? 2번 딱 저렇게 붙는 경우에 따르면 얘가 이렇게 꺾여 올라가게 되잖아요. 그죠? 즉 여전히 극소인 점이 몇 군데다? 두 군데다. 그래서 맞는 얘기입니다. 자, 이제 F0 더하기 F2가 0이면, 즉 얘가 X축을 기준으로 요런 모양인데 X축을 기준으로 완벽하게 반반 요렇게 있다라는 거죠. 되셨습니까? 이제 그렇다라면은 얘를 갖다가 절대값 fx를 갖다가 올려버리면은 접혀 올라갈 건데 똑같은 높이로 요렇게 접혀 올라간다라는 거죠. 되셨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절대값 fx는 f0, 왜냐면은 여기가 이제 f0, 원래 있던 f0이었던 거니까요. 요게 y는 f0이었던 거니까 만나는 점의 개수는 하나, 둘, 셋, 네 개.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 4개밖에 안 나온다라는 거죠. 됐습니까? 그래서 맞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답은 기역, 니은, 디귿이 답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